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어소프트 영상 크리에이터 리다투의 리다파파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 제품은요, Lehui사의 MCX 수정탄 전동건입니다. 네, 본 제품은 청년이신연구소에서 지원을 받았습니다. 청년이신연구소 감사합니다. 수정탄 전동건은 아무래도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 airsoft를 핥아보고 싶은 분들한테는 조금 선물하기 좋은 그런 장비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MCX는 뭐 아시겠지만 modular carbine X, Lehui사에 원래 한 10만원 정도대의 MCX가 있었는데 이 녀석은 염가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녀석도 이제 뭐 우리가 이걸로 게임한다기보다는 핥아보게끔 하는 그런 용도로 선물을 하거나 쏴봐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 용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장식용으로는 충분히 훌륭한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 자잘하게 있는 좀 마음에 안 드는 각인이 있지만 그래도 시그사우어 마크가 있고 이렇게 MCX라고 이게 각인이 파져 있습니다. 거의 다 플라스틱 body입니다. 그래서 엄청 가벼워요. 스켈레톤 스톡 또한 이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약간 내구성이 떨어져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세미 전동건이라는 그런 포지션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구성품으로는 탄창 한 개, front sight, rear sight 이렇게 접어집니다. 네. 그리고 더미 조준경 이렇게 있고요. 신기하게 우리가 이때까지 모든 에어소프트의 소염기는 역나사나 혹은 정나사, 뭐 정나사는 뭐 RS 아메바 이제 그쪽인데 대부분 역나사인데 이것은 나사산 자체가 없습니다. 보시게 되면 그냥 빠져요. 아웃 배럴에도 일단 따로 칼라 파트 색칠을 했습니다. 건담 마커를 했고요. 마찬가지로 이 녀석도 건담 마커로 색칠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방식이냐면 이 홈이 있는데 홈에 갖다 꼽는 느낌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막 설렁설렁 빠지진 않고 힘을 어느 정도 주면 빠지는 구조거든요. 격발을 하다가 따로 뭐 소염기가 빠진다든지 그런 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신기한 점은 이렇게 발광기가 나옵니다. 보시면 보이시나요? 발광기 나오는데 이 녀석도 이제 여기에 맞게 따로 나사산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결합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trace가 아니라 발광기라고 한 이유가 뭐냐면 탄이 지나갈 때 이렇게 앞에 있는 전구가 이제 LED 등이 반짝반짝거리긴 해요. 근데 뭐 야광탄이라든지 이런 거 지나간다고 해서 따로 뭐 안에 UV light가 비춰주는 게 아니라 지나가는 센서에 의해서 앞에만 발광이 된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C타입으로 충전되게 만들어 놨고요. 이것 또한 이제 칼라 파트 작업이 안 돼 있어서 제가 건담 마커로 작업을 해놨습니다. 이게 추후에 따로 handguard를 바꾸게 만들려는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 이렇게 홈이 있어서 이렇게 홈을 누르시고 하면 이렇게 handguard가 빠지는 구조입니다. 신기한 점은 우리가 스켈레톤 스톡이 있는 MCX의 경우에는 대부분 이 handguard 안쪽에 이제 아웃 배럴이랑 같이 선이 나와서 배터리를 연결하게 되어 있는데, 이 녀석은 이렇게 여기 그립에 딱 꼽아서 됩니다. 빼볼게요. 빼고 지금은 빼고 놔두면 격발 안 되지만 뽑은 상태에서 발사가 되죠. 신기한 구조입니다. 원래 여기 우리가 알고 있는 비비탄 전동건은 여기 안에 모터가 들어가서 기어박스를 운영하는 구조인데, 이거 까봐야 알겠지만은 조금 신기한 구조로 되어 있다. 탄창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여시면 이렇게 탄이 들어가는 구조고, 아시다시피 장전 손잡이를 당기면 이제 탄이 급탄이 되는 그런 구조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탄창도 플라스틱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급탄이 완료돼서 발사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아쉬운 점은 우리가 원래 MCX 같은 경우는 양방향 selector, 안전, 단발, 연발 되어 있는 구조였는데 selector가 한쪽밖에 없습니다. 여기는 selector가 없고 한쪽만 했다. 이게 조금 아쉽습니다. Rear sight, front sight는 전부 다 움직일 수 없게, 그러니까 달아서 이제 이렇게 아래 위로 되게 만들어 놨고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신기한 점은 이렇게 원터치식으로 해서 슉 빼는 이런 느낌입니다. 그 다음에 dummy optic. Dummy optic은 이렇게 탈착 방식이 편합니다. 그래서 바로 빠지는 구조예요. 잠금 장치가 있는데 잠금 장치로 딱 해놓으면 이제 고정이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신기합니다. 이런 걸 좀 신경 덜 쓰고 다른 거에 좀 신경 썼으면 좋지 않았을까. 어차피 이거 우리 안 쓰잖아요. 안 쓰고 재밌게 하려면 안에다가 저희가 쓰고 있던 옵틱만 남는 걸 올려다 놨는데 더미 옵틱을 좀 아끼고 다른 거 했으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뭐 입문자들을 위해서 이제 모양을 내고 싶으면 이런 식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해는 합니다. 단발을 하면 하고 광클 해볼게요.
조금 사이클이 꼬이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금액 대장 자체가 청년이신연구소에서 배송비 포함해서 5만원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보시면 네, 이런 식으로 또 연발에도 빠르게 움직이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한번 쏴봐야겠죠? 네, 총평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격대 작살나죠? 5만원도 안 하고 거의 5만원이지만 그런데 이 정도 기믹이면 매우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흔히 말하는 우리 조카 선물 아니면 우리 애 선물 이런 용으로는 나쁘지 않고, 일단 총이 가볍고 플라스틱이라서 혹여나 뭐 이렇게 맞는데도 뭐 크게 다치지 않을 것 같고 그런 부분에서는 매우 좋고, 단점은 좀 뭔가 모딩이 어려워요. 특히 소염기나 소음기나 이제 이런 게 나사산이 아니라 탈부착식이라서 결국 이 녀석을 사서 에어소프트에 빠지게 되면 또 총 한 자루는 확실하게 사야 된다. 그건데 뭐 다른 총을 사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녀석은 포지션 자체가 애들 혹은 에어소프트 선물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상 리뷰를 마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